구라치지 마. 사람들은 꼴리는 것만 가지고 말해. 후달리지 마. 사람들은 필 가는 대로 말해. 꿀리지 마. 사람들은 지 생각될 대로 말해. 참고 있지 마. 그까짓 거 수틀리면 확 깨물어버려. 하나님은 최후 심판자. 찌꺼기의 현실은 노예 천민 천한자. 보좌의 축복이 너의 것. 순간이동 스킬 너의 것. 체험 삶의 현장 너의 것. 힘이 든다. 눈물 나온다. 욕도 나온다. 퇴사할 거야.